영화가 일상인 이들
영.
예.
이
들.
진짜.
순간 눈동자가 갈 곳을 잃었어. 당황해가지고.
네, 영일이들 오 회차 시간입니다. 녹음과 녹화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다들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그 어제가 일요일이었는데 어제 과제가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빨리 들어가서 과제 마무리해야 된다.
아, 아,
어.
저는 저는 이제 저희 집이 제가 사는 곳이랑 삼십 분밖에 안 떨어져 있는데 <laughs> 이제
자, 부럽다.
네.
일박 이일 추석 때 잠깐 갔다 왔, 왔고 그 다음에 이제 아빠가 무슨 아들 제주도 보내놓은 것 같다고 이렇게 얼굴 보기가 힘드냐.
음.
그냥 집 좀 가세요.
고향 제주도.
<laughs> 집,
네, 그래서
고향 제주.
집에서 삼십 분도 안 걸리는데 집을 안 들어가.
아니 신복이에요?
<laughs>
아니지 아니에요. 거긴 멀잖아요. <laughs>
그렇다면 네, 오늘의 영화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오늘의 영화는 바로 말모이입니다. 네. 저희 이제 시월 구일 한글날을 기념해서 말모이라는 영화를 준비해 봤는데요.
얼마 안 남았네요. 시월 구일.
그럼 그것 때문에 그 돼지공회를 아마
그렇죠?
아 맞아요.
그렇죠.
예.
네, 맞아요. 그래서 말모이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천구백사십 년대 이제 배경입니다. 우리말이 점점 이제 사라져가고 있는 경성에서 이제 극장에서 해고된 후 아들 학비 때문에 가방을 이제 훔치다 실패한 판수 역의 유해진 배우가 나오고, 그렇죠.
소매치기죠. 음,
<laughs> 하필 이제 면접 보러 간 조선어학회 대표가 이제 가방 주인 정환이었죠.
음, 음.
네, 윤계상 배우가 맡았고요.
윤계상 배우.
근데 하필 이제 사전을 만드는데 판수는 전과자이자 까막눈이었습니다.
맞아요. 하필.
네. 네, 그러나 이제 판수를 반기는 회원들에 밀려서 이제 정환은 읽고 쓰기를 떼는 조건으로 판수를 받아들이죠. 네, 이게 아마 네, 가장 대표적인 줄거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사실 저는 인트로부터 역시 저는 영화는 굉장히 인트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작을 어떻게 끝내냐.
그쵸.
네. 근데 시작부터 가방을 훔칩니다.
가방 훔치죠.
네. 근데 거기서 딱 제 눈에 딱 띄었던 거는 와,
조연
음.
exactly.
어 저도 저도 저도
<laughs> exactly.
석봉 씨.
예, 그러니까 디피로 나왔던 예,
설마 했거든요. 네.
조석봉 씨.
조현철 배우가 딱 나오는데 와, 얼굴이 이렇게 달라?
그러게요. 많이 다르더라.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이렇게 순박하게도 나올 수 있어? 막 그런 생각을 했어요.
진짜 멍, 멍 어눌하고 딱 멍청하게 딱 그런 스타일이다.
에, 에, 에. 그래서 와, 그러면서 어, 인상 깊다.
음, 음.
진짜 인상 깊다 그랬고, 또 한 명을 또 찝자면 허성태 배우가 나옵니다. 이제 허성태 배우는 이제 오징어 게임에 나온 배우님이에요.
음.
근데 와, 악랄한 연기는 최고구나. 어, 진짜 예.
그런 역할에 최고 최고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이에요.
<laughs> 그런 역할을 최고. <laughs> 너, 너무 잘 어울려요.
그 어떤 드라마에 나왔었는데 예전에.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범죄도시에서 윤계상한테 그렇게 <laughs>
아,
아,
당해놓고
아, 아, 아,
맞아가지고.
<laughs> 역으로 여기서는
아. 반대, 반대였잖아, 근데. 아, 반대였잖아.
아,
예. 그것도 굉장히 재밌었다.
음.
음, 음.
그게 너무 웃겼어요. 이게 후려치기,
아, 아,
음,
이게 갈기기?
아. 아, 아, 뭐, 뭐, 그랬죠.
어, 그게 되게 웃기더라고요.
예.
근데 그게 나중에 다른 장면에서 쓰이죠.
예. 쓰이죠.
음,
예.
그, 그것도 재밌었고, 그 말을 이용한 그 말의 속뜻이나 아니면 기원이나 이런 것들을 은근 쏙쏙 좀 알려주는 부분이 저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딱 유해진 배우한테 딱 맞는 역할이었어요.
맞아요. 유해진 배우가, 아, 아,
<laughs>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예.
뭔가 항상 그 뭔가 씬스틸러 정도로만 생각을 했는데
예.
음.
충분히 그 주연 자리를 줘도 자기 몫을 해낼 수 있는 배우다라는 생각을 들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럼요. 주연급이. 예. 예.
그 천구백십칠에서 보면은 천구백십칠 아니죠?
천구백팔,
천구백팔십칠.
천구백팔십칠.
네네.
천구백팔십칠에서 죄송합니다. 천구백팔십칠에서 나오는 역할이 좀 오버랩도 됐거든요. 그
음,
음, 음.
그죠, 그죠.
소시민적인 사람으로 나오잖아요. 좀
웬만하면 다
김태리, 김태린의
아, 맞아 맞아
비슷비슷하긴 해요. 네.
삼촌인가?
맞아.
네네.
<laughs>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잘 어울렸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유해진 배우한테 어울릴 만한 또 장면이 하나가 또 있다면 초반부 달리기 시퀀스를 저는 뽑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윤계상 그
음,
뛰는 거 그치.
배우하고 이제 정환하고 같이 뛰는 그 장면이 어떻게 보면 말모이에서 가장 역동적인 장면이었다고 생각해요. 그 장면을.
음.
왜냐면 이렇게 조금 말모이 같이 조금 역사가 들어가고 진지한 영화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고요한 그런 편인데, 예, 초, 예, 예, 초반에 달리기를 딱 보여주면서 아, 이렇게 역동적인 것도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게 제 눈에는 좀 띄더라고요.
저 뭐 총격전이나 이런 게 나올 일이 별로 없죠.
음악도 그 좀 발랄하게 코믹하게 좀 쓰면서.
그쵸. 어.
예. 뭐 기억나시는 장면 있으신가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그 애들이 인상 깊더라고요.
음,
아, 아,
어른보다
그쵸. 아예,
아, 아.
어른들은 되게 처절해요.
어,
근데 애기들, 애들, 그 초- 초등학생, 중학생 되는 그런 학생들은 되게 어, 순진무구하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시대적인 상황 때문에 어, 조선어를 쓰지 못하고 조선어를 쓰면 학교에서 막 맞고 혼나고 하는데 어, 그런 상황에서 되게 어쩔 수 없이 아니면은 어, 어, 거부감 없이 일본어를 받아들이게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부분에서 좀 안타까웠어요. 보면서 좀 많이 안타까웠고 그 순이 역할 맡은 그 애기 그 아역 배우가 나오잖아요.
네네네.
그분 그 친구도 되게 어, 너무 순진무구한 모습으로
귀엽죠? 네.
음,
나와가지고 어, 시대상을 잘 반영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 판수가 중간에 글을 하나 읽습니다. 그 현진건의 운수 좋은 날이
그 얘기, 네, 다루고
맞아요, 맞아요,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판수 상황하고 좀 비슷한 거야.
맞아요.
왜냐면, 예.
오버랩이 돼요, 나중에.
왜냐면 엄마가 없잖아요.
맞아.
안 보이잖아.
음,
그러니까 현- 여기 운수 좋은 날도 엄마가 죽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물론 아이들의 약간 천진난만함도 보였지만 그 판수의 아들 역할로 나왔던 그 배역의 연기는 저는 천진난만함보다는 정말
맞아요.
그냥 곧이곧대로
예, 그쵸. 부모님 한 분이 안 계시는
깊죠.
받아들이는,
예.
상황에서의 이제 그런 맏이로서의 그 책임감 그런 게 딱 보이면서 예, 그게 참 인상 깊더라고요.
음.
왜냐면 제가 또 맏이다 보니까 그런 책임감.
자기가 말하면서도 느낀 것 같은데?
갑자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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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얘기가 갑자기 일이었다 갑자기 구가 되는 느낌이야.
그래도 그 일제강점기를 다룬 영화 중에서는 그나마 좀 덜
덜 그렇죠. 예,
음,
그런
맞아요.
덜 자극적.
요소들이 있어서
음,
어.
좀 더 보기 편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약간 소시민적인 어, 사람들의 그 어떤 국어 사전을 편찬하려는 노력이 담긴 이야기에 좀 더 집중한 느낌이어서 좋았죠.
그쵸, 뭐 일제강점기 영화들 보면 일본인들이 막 괴롭힌다거나 이런 장면 오히려 진짜 많이 나오는데 자극적으로 많이 나오는데 오히려 뭐 고문하거나 이런 장면 크게 많이 나오진 않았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자극적으로 많이 나왔어요. 네. 뺐더라고요. 예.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 윤계상 씨가 저기 판순의 집에 찾아가서 유- 민들레,
아,
맞아요.
민들레 얘기죠. 예,
민들레 얘기.
예, 민들레 얘기하는 부분이 그 서로를 서로가 화해를 하고 서로가 성장해 나가는 그런 기점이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 좋게 봤습니다.
예. 근데 약간 또 약간 민들레가 약간 민초들의 약간 뭐 그런 느낌도 있지 않나요?
그렇게도 얘기를 많이 하죠.
밟아도 그러니까 잘 살잖아요.
아, 예, 잘
예,
잘 살, 잘 살아남으니까.
살아남는. 그래서 그 얘기가 참 인상 깊었죠. 그래서 저는 영화를 보면서 하나 느낀 게 있습니다. 판수의 치명적인 단점이 아까 말했지만 까막눈이에요. 글을 못 읽습니다. 근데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나라의 문맹률에 대해서 생각해봤어요.
음,
음,
네. 우리나라가 식민 그걸 받았잖아요. 일제강점기를 거쳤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솔직히 그런 거 치고는 진짜 우리나라의 문맹률은 너무나도 높은 편이고, 왜냐면 이제 글을 모르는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낮죠. 예.
낮은
진짜 낮은 거죠.
문맹률이
편이지, 낮은 편이에요.
문맹률이
높은 편이에요.
낮은 편.
낮은 편이죠.
뭘 뭐라고요?
낮은 편이죠.
내가 뭐라 말했죠?
문맹률이 높다 그랬어요.
낮은 편, 높은 편이에요.
아, 그래요? 어, 제가 잘못 말했고요.
예. 예.
뭐 어쨌든 아, 알아들었으면 됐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약간 일본식 표현이 아직 뭐 많이 남긴 했지만 그래도 진짜 많이 발전됐다.
남긴 했죠. 예, 음,
그 나와요.
어.
맨 마지막에 보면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그 자국의 언어를 완벽하게
그쵸. 남아있는
음.
회복한 국가는 거의 없다. 우리나라 빼고. 그런 노력들도 있고 제 생각에는 세종대왕님이 이제 어, 편찬하신 위대한 한글의 능력도 좀 있다고 봅니다.
네.
사실 이게 실제 사건이, 어, 모티브가 됐잖아요.
네.
그쵸.
천구백사십이 년 조선학계 사건이 모티브가 됐어요. 근데 사실 뭐 그게 완벽하게 재현하기는 재현했다 재현한 영화는 아니죠. 냉정하게 보면
그렇죠.
각색을 각색을 했겠죠.
픽션이죠.
음.
예, 예, 그냥 하나의 모티브가 됐을 뿐이지 뭐 실제로 재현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영화를 보면서 되게 한글에 대한 감사함, 소중함에 대해서는 모두가 똑같이 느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맞아요. 음. 한글날에 볼 영화 일 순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아, 그래요?
네, 아니 왜냐면 진짜
좀 개인적으로 그 한글 창제 역사에 관한 그 영화도 많잖아요. 근데 차라리 이 영화가 좀 더 그 결이 맞는 것 같아요.
음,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건 네, 맞는 것
음,
그러니까 그거죠. 그런 한글 창제 역사 뭐 원리나 이런 걸 깨닫게 되면 느끼게 되는 건 아, 진짜 한글 우리 우리가 가진 한글 너무 소중하다.
음,
한글의
좋다.
과학,
자부 좋다.
자부심에 대해서 느낄 수 있는 거고
어, 세종대왕님 짱짱짱 이런 건데 얘는 이거는 그
과학적이구나라는 느낌.
소중함에 대해서
지킨 거니까.
한글을 어, 지키기 위한 사람들의 피나는 노력이 담긴 영화이기 때문에 어, 나 평상시에 잘 몰랐는데 이게 바로 한글의 소중함이구나.
네.
잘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글날에 볼 영화 일 순위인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음.
네.
그 되게 신조어 많이 알잖아요.
신조어요, 저요? 저요?
네.
저 잘 모르는데.
<laughs> 그래요?
저 안 그래도 지금 전역한
아, 그래요?
어쩔 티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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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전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제일 모를걸요? 네.
그러니까 약간 그 알, 알잘딱 뭐라고요?
알잘딱
깔센
알잘딱깔센
깔센.
알잘딱깔센?
그 우왁굳 서- 그 트위치 스트리머 우왁굳이 만들어낸 예.
그분이 이제 그 스웨덴의 그 <laughs>
이게
그쵸?
스웨덴 디자이너
뭐예요?
예. 그러니까 그
이름이, 이름이 알잘딱깔센이에요?
알잘딱깔센 씨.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간단히 설명하자면
<laughs>
컨셉을 그렇게 잡았구나.
그냥 그 시- 시청자들한테 알아서 잘 딱
음.
깔끔하고 센스 있게.
깔끔하게 센스 있게 라고 이렇게 줄였는데 알잘딱깔센 하니까 이거 무슨 디자이너 이름 같다.
아, 어.
그 막 페데르센 이런
아,
에, 에, 에,
<laughs> 약간 노르웨이 북유럽 사람들.
아, 어, 어.
어, 어.
안데르센 막 이런 느낌.
나 알, 알잘딱깔센은 어젠가? 그렇게 알았어.
어제?
막, 어, 막
그 그거 보셨군요.
음.
그 조정석.
찾아보다가.
<laughs> 조정석 그
아,
조정석?
어, 예, 막 하면서,
조정석
거기서 나와요?
어.
제스처
거기서 만든
아,
주는 거.
예. 어, 조정석은 그것도 엠비티아이도 모르더라고요.
엠비티아이 몰라요?
예.
어.
본인 엠비티아이도 물론 나도 관심은 크게 없지만 나랑 약간 조정석이랑 비슷한 것 같아.
어, 이, 아, 근데,
뭔 느낌인지는 알겠어요.
어, 어,
근데 그게 이제 조정석 그 배우님은 제가 알기로는 그 본체는, 본캐는 되게 진중하고 그런, 시- 조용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나 조용해요.
그런, 어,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잘,
나 조용해요. 예. 이야기를 이어가 보자면 사실 이 감독님이 엄윤아 감독님이십니다. 이 감독님께서 이제 택시 운전사 각본을 쓰셨어요.
음,
그렇다 보니까 약간 택시 운전사에 나오는 배우들이 이제 뭐 유해진 배우님, 최귀화, 뭐 이정은 등 어, 전작에서 이제 나왔던 배우님들을 이제 많이 좀 캐스팅이 됐죠.
음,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택시 운전사랑 좀 비슷한 부분도 좀 많아요.
네,
서사가,
네.
그렇죠.
맞아요.
솔직히 저는 이 영화의 서사는 저는 투박하다고 느껴가지고 택시
네.
음,
운전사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서사도 그렇고 촬영도 그렇고 네, 굉장히 투박하긴 하죠.
네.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역사를 조금 다루는 그거다 보니까 뭔가 좀 조심성이 묻어났다 라고도 느껴지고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고문 장면도 그렇게 막 크게 없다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음, 좀 나쁘게 말하자면 둔탁한 거고, 예, 약간 좀, 예, 자극보다는 안정성에 좀 가까운.
음,
그리고 제가 의외였던 게, 이 영화에서 의외였던 게 크게는 두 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처음에는 일단 유해진의 설정? 저는 그냥 조선어 학회 사건이라는 그 내용만 알고 있었으니까 그 소매치기라는 유해진의 설정이 되게 아 재밌게 돌아가겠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의외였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인물들이 쓰는 말투가 저는 미스터 선샤인 막 이런 거
아,
음,
생각했으니까 예,
아.
옛날.
사극보다는 훨씬 현대극의 그거라서 예, 조금 어색해, 어색하긴 했어요.
어, 맞아요. 음, 맞아.
음.
이게 언제를 배경으로 하는 건지
그래서 더 연극 느낌 나는 것도.
음.
네, 그런 느낌이 조금 있었습니다.
음, 맞아.
사실 유해진하고 윤계상 배우가 소수 의견 이후로 삼 년 만에 만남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 두 사람이 뭐 조합상으로나 이게 잘 맞을 수밖에 없었던, 한번 호흡을 맞춰봤으니까 또 그것도 하나의 영화의 재미였지 않았나.
한번 호흡을 맞춰봤으니까. 음.
여러분들 찌개 아입니까 어입니까?
찌개요?
아이,
음, 어, 잘, 잘하시네.
아이지, 아이. 아, 이건 너무 쉽지.
베개, 베개는?
어이?
이거, 이거 제, 저,
베개.
어이, 어이, 어이.
안 그래도 좀,
아니 그러니까 두 개 다, 두 개 다.
둘 다 아이.
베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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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아이, 아이, 아이.
아, 둘, 둘 다.
이 둘 다면은 아이야.
둘 다 아이.
난 이거 다 알고 있거든요.
어, 둘 다 아이.
둘 다면 아이.
아, 그러니까 이거 찝어봐요.
아,
둘 다
베개 어떻게
하나, 하나,
어이.
쓰는지. 어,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어, 하나 하나씩 얘기해봐요.
아이, 어이.
아이, 어이? 나 이거 다 알고 있거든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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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아이, 어이.
아이, 어이?
어,
형 어이, 어이요.
어이, 어이? 셋 다 틀렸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이, 아이예요.
어이, 아이라고?
어,
예, 예.
배. 아, 나는 그 배가 그, 칼로 베다 해가지고, 그래, 그것 때문에 헷갈려가지고 일부러 그냥 그 어이 안 했는데.
네. 어? 아, 그래? 이게 찾아보니까 어이, 아이더라고요.
음흠.
음.
근데 저도 가끔 베개 쓸 때 찾아보고 했거든요.
어.
근데 까먹었어.
진짜 많이 좀 뭐라 하시나 보네.
베개를 쓸 일이 많지가 않네.
음, 음. 그러니까 아, 내가 항상 말하잖아요. 한글도 제대로 모르는데 영어, 프랑스어 뭐하러 해?
그쵸, 그쵸.
한글부터 제대로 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문법적인 거는 소통하는데 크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음.
우리가 그래서
그것도 맞긴 해.
알아듣기만 하면 된다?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영어도 speaking을 많이 하는 게 낫지.
음.
그렇죠.
맞아요.
이 푸는
어.
예, 예.
문법이나 이런 것보다는 그런 쪽이 훨씬 낫죠.
음.
결국 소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단어만 있으면 됩니다.
마음이죠.
평점하고 예,
평점하고 한 줄평 넘어갈까요?
평점, 네.
어, 그렇죠.
뭐 저부터 또 하자면 평점 육 점, 한 줄 평 말의 힘 그리고 소소함이라고 하겠습니다.
왜 말의 힘 그리고 소소함으로 하는지 아시나요?
아, 저희가 물어봐줘야 되는 건가요?
그럼요.
<laughs> 어, 왜 그러, 그러셨죠?
다, 다 뜻이 있어요, 저는. 아, 아 그냥 <laughs> 말이 동물이잖아요.
왜 그러셨죠?
그래서 소는 또 소 동물이잖아요.
아,
아,
말의 힘 그리고 소소함. 음.
어, 거기서 거기서도 말모이 소모이 뭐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살짝 그거 보는 것 같은데. 아, 그쵸.
맞아.
유해진이
말모이?
음,
대사로
아, 맞아, 그래.
아, 네.
음,
말모이 소모이 그런 대사를 하는데
음, 네. 저도 육 점이고요.
네.
음, 위대하게 진부하게로 하겠습니다.
야, 위대하게 진부하게.
예.
아, 네.
이거 이동
좀 간단하게 어, 평점은 육 점 하겠고요.
네. 어, 다 육 점이군요.
네.
네.
편집하기는 쉽겠네요, 영상.
아,
별을 갖다 붙여야 되기 때문에. 아닙니다. <laughs> 죄송하고요. 그, 어, 그, 한 줄 평으로는 한글날 보기, 예, 한글날 영화, 아, 뭐라고 해야 되냐.
음, 음. 아, 진짜 이렇게 센스가 없으면 어떡합니까?
제가 말주변이 별로 없어요.
그래요. 알고 있어요.
한글날의 최고의 선택? 음.
아, 한글
음, 음,
한글날 최고의 선택.
하시죠.
저는 일단 더 나은 삶을 위한 아버지의 노력이 되게
아, 더 나은
음,
돋보였던 영화예요.
삶을 위한 아버지의 노력. 평점 육 점인가요?
평점은 칠 점 하겠습니다.
칠 점.
어, 올라갔네.
어우, 높게 주셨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영화 얘기를 마치는 걸로 하고요. 이런 토론보다는 한번 퀴즈를 해보면 어떻겠냐라는 의견에 영화 제목을 영어로 말씀드릴 겁니다.
퀴즈. 야,
공식 영어 영화 제목을 이제 말씀드리면 첫 번째 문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질격된 걸.
첫 번째 문제는요. Lowering Curtains.
What?